와, 지하철 delay 미쳤다. 사람 완전 많아요. 안녕하세요.
꽃감아.
안녕하세요. 네?
네. 확 달라졌네 이미지가.
너 이 자식 스무
머리를
예.
살 됐다고 화장이 아주 진해졌어.
저 근데 살 빠져서 그래요 지금.
그러니까 좀 살 왜 이렇게 많이 빠졌냐?
사십팔 킬로그램였거든요 작년에.
어.
제일 많이 쪘던 게 사십팔 킬로그램였는데 지금 사십사 점 오예요.
왜 이렇게 많이 빠졌어? 알았다. 스무 살 되고 연하도 찾구나.
어? 이 사람 또 유튜브 각 잡는다. 아, 이제는 뭐 몇 년째 이거 당해가지고 익숙하네요 뭐.
<laughs>
근데 뭐 이십 대, 이십 대 되면 이제 한번 겪을 때도 됐고.
아. <laughs> 그니까.
아, 이제 시작이지.
저 아직 학교도 안 들어갔는데요?
이제 시작이지. 아, 학교 아직 안 들어갔어요?
그치.
네, 학교 삼월 사일부터 입학입니다.
야, 대학교 가면 연애할 것 같지? 다구라야.
에엥 에엥
아니야, 진짜 진짜 씨
다구라야, 다구라.
희, 희망조차 짓밟아버리는데 그냥?
어, 다구라야, 다구라. 어?
진짜 씨씨 해봐요. 씨씨 해보면 이제 재밌어요.
저는 무리입니다. 전 집에서 게임할래요. 그게 제 삶의 낙이에요.
꽃감이 아니 아니 꽃감 대학교 다닐 순 있어? 대학교 다니면은 캠퍼스 가잖아. 그러면 건물을 존나 오- 옮겨 다녀. <laughs> 갈 때마다 알아봐.
음.
너 됐어 이제. <laughs> 너 이제 큰일 났어 이제. 어디 이제 꽃감 레이더 있다.
진짜 마스크 쓰고 다녀야 되겠다.
꽃감 레이더. 어? 쫀득.
뭐야?
짠!
오, 뭐, 오, 뭐야?
계란빵 맛있겠죠? 참을 수 없었음. 아니 여기가 빵이 진짜 맛있어.
야, 우, 우리도 계란빵 이렇게 이렇게 하겠는데?
잠깐만 잠깐만.
아, 우리도 계란빵 팔거든.
네. 개 맛있겠는데? 저 계란빵 진짜 좋아해가지고
와. 오, 우리도 계란빵.
저 어제부터 아무것도 안 먹어서 좀 배고프.
맛있겠다.
난
왜, 왜, 왜,
음, 저 이거 먹어볼래요.
이거 밑에 거 먹어야지.
왜 또 넌 또 왜 밥을 안 먹었어?
예?
왜, 왜 안 먹고 살아?
귀찮아가지고.
나 오늘 지금 저기 왜 채팅에 꽃감님 겁나 이쁘다고 오늘 되게 이쁘다고 엄청
그냥.
감사합니다.
오네.
제 퍼스널 컬러를 찾은 느낌이에요.
음.
보라색 염색을 너무 옛날부터 하고 싶었는데 이번에 성인 되고 처음 한 거여가지고.
음. 음?
음.
저 갑자기 궁금한 거 생겼어요.
뭐?
저 지금 몇 티어예요?
아이, 뭐 언제적 티어표야. 지금 다 지금 다 이제 다 감사한 분들이 이제 <laughs> 어?
아.
이제 다 감사한 분들이 지금 뭔 티어야. 어?
이제 튀어 나누면 Nope.
어.
아,
어,
<laughs>
예.
그래서 장난을 한 거지. 어?
지금 밥빅비 저기 무엔터 팀장 되고 우리 여푸님 푸황 되고 <laughs> 어 이제
그러니까 어? 근데 사실 티어가 다 상관없다는 거를 저 요, 요 근래 좀 느끼고 있어요.
왜?
그냥 컨텐츠를 잘 짜야 되는구나. <laughs> 어, 컨텐츠가 잘 짜야 되는구나.
컨텐츠가 제일 중요하긴 해. 음.
요, 요 근래 살짝 노니까 갑자기 조회수 팍 떨어지더라고.
너무 너무 운 좋게 도넛 먹는 게 떠가지고 조회수 계속 신경 쓰이잖아요,
제가 아예
꽃감아, 돈 넘는 게 운 좋게 뜬 거 같아?
님들. 아니, <laughs> 다른 컨텐츠 한 거보다 도넛 먹는 게 조회수가 높은 게 이상하다니까.
그게 그니까 그게 아니 꽃감아, 그게 운 좋게 뜬 거 같냐고. 난 알고 있었어. 네가 돈만 먹어도 조회수가 잘 나올 거란 거. 넌 나의 스카웃에 걸렸을 뿐이야 그냥.
어!
어?
안 되겠다. 출연료 더 받아야 되겠다.
띠리리리리리링.
그날 꽃감님을 내 유튜브 모든 조회수 중에서
<laughs>
응.
꽃감이 나온 거 그때 어린이날 그게 제일 높긴 해.
아, 진짜요?
사실, 예, 사실 그게 제일 높긴 해.
근데 제, 제 채널에서도 그것도 조회수 높긴 해요.
어.
예. 그때 컨셉이 되게 좋았어요.
그냥 컨셉도 좋았고 멤버도 좋았고 요리도 맛있어, 맛있었고.
아, 음, 음,
맞아.
멤버 누구랑 있지?
일, 셋.
이렇게 세요.
아, 내가 짠
어.
와, 진짜.
어.
거였구나?
아. <laughs>
<laughs> 이야, 감 좋았네, 와.
<laughs> 야. 어.
사실 이제 슬슬 군대 갈 생각하니까 뭐가 잘 안 짜지더라고.
다른 생각이 겹치지.
어. 아니, 갔다 와서 뭐 해야 되지? 이 생각이 먼저 드니까 뭐 잘 안 짜지더라고.
넌 기도해야 돼. 지금까지 나랑 합방했던 사람들이 다 겁나 커 있기를.
예. <laughs> 그게 문제가 아니야.
뭐.
갔다 와서 내 감이 살아있길 빌어야 돼. 어?
<laughs> 아 근데 약 약간 너
어.
팩폭아가씨님 열 개 감사합니다.
너 이 방송 한 십 년 넘게 했잖아.
응, 응.
여기만큼 저점 매수 잘하는데 없음.
그러면 이 감이 생각보다 안 떨어져.
뭐라고?
저점 매수 잘하는데 없대요, 이만큼.
아, 그치. 나 저점 매수 신이잖아. 용형님도 그냥 시청자에서 <laughs> 방송에 만들었잖아.
<laughs> 그렇지. 나 사천 명에서 칠만 명까지 가는데 진짜 얘 이 친구의 그게 크지.
어? 어. 그래서 용형님은 나 부르면 다 와주시잖아. 어.
나 얘랑 카톡 보잖아?
어.
몇 글자 안 써.
형님 며칠 돼요?
오실래요? 이응 이응. <laughs> 오늘도 이응 이응 오케이. 그냥 이거밖에 안 해.
저도 키워주셨잖아요.
꽃감이 뭘 켜? 네가 알아서 컸지.
일부분, 일부분 도와주셨잖아요.
유튜브 유입이 많이 됐니? 잘 몰라가지고.
유튜브 유입보다는 방송 유입이 좀 많았었어요.
아, 뭐 그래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됐다니 다행이고.
제 방송 딱 도와준 사람이 세 명 있어요.
응.
쫀득, 공파, 박지.
네. 어. 박지?
박지님 덕분에 방송 뜬 거예요.
아 진짜?
아, 진짜?
저 완전 맨
박지가 뭐 했는데?
오.
어.
처음에 트위치 한 진짜 열 명에서 이십 명 볼 때 박지님이 한 삼백 명인가 사백 명 호스팅해줬어요.
어. 어.
그 이후로 방송이 좀
음.
아,
음.
조금씩 뜨기 시작했어가지고.
그래? 아니, 박지님이랑 합방했거든?
응.
그때 이제 블라인더가 있단 말이야. 질산 쳐놓고.
아, 응, 응, 응.
아프리카 분들 박지 모르잖아.
음.
오른쪽 분 여자임? <laughs> 오른쪽 분 여자임 존나 도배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데, 그 저기 위에 자막 따라하잖아.
남자.
박지 가로 남자 가로.
아가씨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
진짜 초육 대 방송을 보고 트위치로 넘어온 계기가 박진님 덕분인데 그때부터 봤던 사람이잖아요. 그때도 머리를 기르셨단 말이에요. 그때까지만 해도 머리를 길어도 여자같이는 안 보인다 했거든요. <laughs> 요즘 유튜브에 커뮤니티에 계속 본인 셀카 올리는 거 보면은
아니 근데 박지님 진짜 열받는 게 뭔 줄 알아?
뭐요?
내가 처음에 박지님 이렇게 게스트 왔을 때 그 두 명 몰래 불렀으니까 블라인더거에서 박지님이 딱 들어오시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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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어 박지님 어, 왜 이렇게 예쁘셨어요? 이렇게 이랬거든?
음.
박지님 표정 좀 떨떠름한 거야. 아 그래서 아 여성스럽게 꾸미긴 하지만 그래도 이런 말 들은 건 별로 안 좋아하시나 보다 이랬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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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근데 다음날 색조화장 올렸다는 말 들으니까 음흉하게 즐기고 있었던 거 아니야?
음.
<laughs> 존나 열받아 갑자기. 방금 들었는데 어?
야 그거 야 그거 즐기지 않으면 못해.
아니 존나 열받아. 어?
그 즐기지 않으면 못한다니까 그거.
아니 나 그 표정이 좀 떨떠름하길래 별로 안 좋아하는 줄 알았어요.
아니, 아니 근데 진짜 유튜브 커뮤니티에 셀카 사진 올리고 댓글에 달리는 것들 보면은 아 이거 박진이 좀 즐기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 생각도 가끔씩 들긴 해요.
아니 혼자 음흉하게 즐기고 있었던 거였어. 어? 음.
음.
그 즐기지 않으면 그렇게 못해.
음.
중득. 요즘 저 살 좀 빠지고 있어요.
어 근데 살 빠진 것 같아요.
그치? 나 팔, 어, 어.
진짜 어, 옛날부터 봤었잖아요.
나 살이 금방 빠지고 금방 쪄.
예. 어, 맨날 보는 것도 아니니까 이게 딱 보인단 말이에요.
어. 어. 원래 팔십육 킬로그램였거든요. 오늘 팔십이 킬로그램임.
오잉?
응?
사 킬로그램 빠진.
야식 안 먹었더니 사 킬로그램 빠지는데.
야식 안 먹으면 이게 잘 빠져요, 진짜.
<laughs> 아 그러니까 아니 야식 안 먹으니까 존나 빠지는데?
어, 진짜로.
어.
아, 나, 나 엊그제 응급실 갔다 왔잖아.
응. 어 왜요?
왜 대왕라면 있잖아.
어 어.
그거 도시락 요번에 새로운 게 나왔거든.
어. 어.
그 오모리 김치 도시락이 나왔어.
어. 어.
그거를 방송 컨텐츠로 그 해서 먹었거든.
어. 어.
이제 난 좀 당이 있으니까 약을 맞고 먹었단 말이야.
어. 어.
근데 다 먹고 나서 좀 상태가 안 좋아갖고 그냥 약간 누워 있었다.
어.
근데 와 이거 이거 약간 어질한 거야.
어.
그래서 당 수치 재봤는데 육백이 나온 거야.
어.
근데 이 육백이 얼마나 심한 거냐면 내가 제일 빡세 제일 많이 올라갔을 때가 사백구십이었거든.
어머.
바로 응급실 가갖고 바로 근처 좀 큰 병원 응급실 가갖고 주사제 그 링거로 딱 맞고 그 하고 있는데 육백이라고 하니까 다른 사람 다 제치고 이 사람 죽어요 이러면서 그냥 바로 어 바로 꽂은 거야.
응. 인슐린 인슐린 맞았어? 어. 와 진짜?
와 나 그래갖고 어 나 그래갖고 진짜 죽을 뻔했다고.
조심하세요. 어.
저도 죽을 뻔했어요.
아니 라면 먹으면 안 돼? 왜 왜 왜 너?
저 저번 주 월요일 날에 아침에 쯔유에다가 밥을 먹었는데 쯔유가 사 년인가 삼 년 지난 거예요. <laughs> 제가 그거를 밥을 야무지게 그, 그 있잖아요.
어.
그 잡곡밥 그거에다가 <laughs> 먹었거든요.
어, 어. 어.
근데 아침에 잤어요. 제가 아침에 잤는데 열두 시에 일어난 딱 눈을 떠졌는데 속이
응.
어.
너무 울렁거린 거예요.
어.
아침에 뭐 밥 먹었다가 누웠으니까 뭐 속이 울렁거려서 그런 거겠지 싶어가지고 그냥 누워있었는데 진짜 그 토할 것 같을 때 그 약간 침 고이는 거 뭔지 알아요?
어, 어. 어, 어, 먼저 먼저 알아, 먼저 알아.
딱 진짜 진짜 거기 있으면 토할 것 같은 그 침 고이는 게 계속 느껴지는 거예요.
어, 어. 어,
그래서 아 이거 진짜 토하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바로 쓰레기통에다 봉지 이렇게 해서 바로 토했는데
어. 어.
응.
오늘 아침에 너무 급하게 먹었나 보다 싶어가지고 다시 그냥 버리고 그냥 다시 잤어요.
어.
그냥 열두 시에 일어났는데 토를 계속 하는 거예요.
어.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와, 진짜?
어.
화장실에 진짜 여덟 번 넘게 다녀와가지고 계속 토하고 막 토했는데도 안 나오는데 계속 헛구역질하고 막 그런 거예요.
어.
두 시에 병원 갔다 왔는데 약 받고 어
어우.
음.
그제서야 잠을 자가지고
야.
음. 아, 진짜.
이십칠 시간 깨어있었다가 잠을 잤어요.
나도 어제 죽을 뻔했는데.
왜요?
어, 철권 하는데 아주세나랑
아이씨.
진짜 죽여줘?
요시 요시미치랑
준석씨치!
진짜 죽여줘?
아,
준석씨치!
야,
아이!
아주세나 아니 씨발 어제 아주세나랑
생명의 위협이 뭔지 알려줘? <laughs>
준석씨치!
요시미치랑 저 뭐냐 마지막에 드라곤오프 나와가지고 삼연타 삼연방 맞고 그 존나 열받아가지고 책상
때리지 마.
아우, 준석씨치!
꽉 찍고 아이 씨발 이러고 바로 껐어. 화병 나서 죽을 뻔한 어제.
아.
존나 열받음.
그 왜 그 라면을 먹게 됐냐면 그 공간춘이라고 해갖고 원래 두 번째로 나온 게 있었어.
예. 음.
내가 그걸 먹었으니 괜찮았었단 말이야.
예.
그때 먹어서 어 괜찮았으니까 그때 약도 안 맞았거든.
예.
근데 요번에 그거 먹고 <laughs> 진짜 죽을 뻔하고 와
조심 좀 해 형님. 예? 형님 유튜브 더, 더 뽑아야 돼 아직. 예?
씨발.
아직 아직 가시면 안 돼요.
<laughs> 아, 야, 씨.
예?
아, 뼈가 있었.
군대 갔다 와서도 하셔야죠 형님.
아, 선생님 제발 시청자님들 제발 얘 몇 대만 때리게 해주세요. 진짜 진짜 죽일게요. 진짜 제발 죽이게.
쫀득.
근데 꽃감님 그 뭐지? 그 화장이 되게 자연스럽다.
네.
원래 딱 이 이 나이 때 화장하면은 조금 약간 그 좀 진하게 하거나 좀 약간 피부톤 안 맞거나 그런 건데.
똑똑 아가씨님 열 개 감사합니다. 하지만 미필.
저 근데 화장 공부를 좀 많이 했어요. 방송해야 되기도 하고 이게 그거를 쫀득님 방송을 알았어요.
음.
제가 첫 디에스엘알
음. 아 디에스엘알?
음.
어 그거를 제가 제 나름대로 제가 화장할 수 있는 대로 한 개까지 했는데
그치. 아 디에스엘알 화장품 달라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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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없는 거예요, 화장이.
어.
오잉?
난 분명히 화장을 되게 진하게 했고 되게 디테일하게 다 했는데 다 없는 거예요. 안, 안 보이고 다 날, 날라가니까 그때부터 약간 방송용 화장을 좀 공부를
아, 그치 그치.
음.
해서 어.
왜냐면 이게 조명이 세요. 앞에.
엄청 세고 맞아 맞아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조명 앞에 네 개 있어요.
그러니까요.
음, 맞아.
예. 아니 오늘 봤는데 오늘 화장 잘했더라고.
음.
진하게.
진하게 무조건
나이 이제 스무 살 됐다고 그냥 어? 나이 스무 살 됐다고 이거 어? 화장 진하게 하고 다니고 이거
저도 좀 어? 코 높아 보이게 어? 또 살도 더 빠져 보이게 어? 에, 색조 화장 좀 보이게 해야죠.
어?
아 이래서 앞자리 삼들은 안 된다니까.
진짜 이거
뭐?
<laughs>
<laughs> 야, 뭐?
어? 이 자식 지금 쫀득.
<laughs>
배고파요.
밥 먹읍시다 이제.
예.
고고고.